네, 이번 시간에는 실비보험 삼 대 진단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보험이란 게 뭐 끝도 없죠. 뭐 종신보험도 있고 실비, 연금보험, 저축보험, 뭐 암보험, 뇌졸중, 뭐 치매보험, 간병보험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이걸 다 들 수가 있을까요? 다 들면 뭐 한 달에 백만 원, 이백만 원씩 내죠. 한 명당. 그래서 가장 중요한 보험부터 이제 가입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면 제일 필요한 것부터 하나씩 가입을 하는 것이 제일 좋다. 그러니까 내가 좀 여유가 있을 때 실손보험 일이죠. 하나 들고 좀 더 여유 있다. 그러면 이거 들 때 특약으로 뭐 넣는다든지 해서 삼 대 진단금을 넣고요. 여기다가 특약으로 질병후유장애보험 같은 거 넣어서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했었을 때 가장 결국에는 나에게 가장 필요한 보험은 내가 아팠을 때, 내 가장 아팠을 때 보험금 탈 수 있는 가능성이 큰, 그러니까 주로 많이 걸리는 것들, 보험금 청구 많이 할 수 있는 것들. 결국은 보험 왜 듭니까? 내가 아팠을 때 보험금 청구하려고 드는 거 아닙니까? 큰 돈 나갈 거를 대비해서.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국내에서는 가장 많이 보험 청구를 할 수 있는 그런 보험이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잘 알아야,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오늘은 뭐 실비보험과 삼 대 진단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이게 실비예요. 이제 화면이 좀 작아서 제가 좀 불러드리자면, 실비는 결국에는 급여 부분, 급여는 뭘까요? 건강보험공단에서 내주는 것들, 내주는 것 외에 금액이 구십 퍼센트가 나오고요. 그 다음 비급여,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되는 것들은 팔십 퍼센트까지 나오는 거죠. 그게 보면 <clears throat> 상해 입원 실손 의료비, 즉 상해로 입원했을 때, 입원은 뭐죠? 여섯 시간 이상 병원에 머무르려면 그때는 입원입니다. 그래서 병원 가서 통원은 여섯 시간 이하겠죠? 그러면 입원했었을 때 오천만 원까지 나오죠. 그래서 우선 오천만 원까지 나오고 상해로 인해서 그 밑에 걸 보니까 상해 통원 실손 의료비는 이십오만 원, 그 다음에 약제비 오만 원. 그래서 삼십만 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정형화되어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 어떤 회사를 가든지 간에 지금 현재 실비보험에 가입을 하려면 입원했었을 때 오천만 원, 그날 통원을 했을 경우 삼십만 원까지 나오는 거죠.
근데 내가 엠알아이 찍은 거야. 통원으로. 병원을 가서 오늘 검사하려고 왔는데 엠알아이 찍었더니 육십만 원 나왔어요. 삼십만 원 넘어가죠. 그랬을 때는 엠알아이 외에도 여러 가지 받으면서 여섯 시간 이상 있으면 병원에서도 입원으로 쳐주거든요. 그러면 엠알아이 육십만 원 이상 다 나오죠. 왜냐? 오천만 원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상해 입원 의료비, 상해 통원 의료비, 그 다음에 약제비, 이렇게 오천만 원, 이십오만 원, 오만 원, 오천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세트다라고 보면 되고, 그 이게 증권보는 방법인데요. 각 담보별 옆에 보면 금액이 써져 있습니다. 오천만 원짜리 팔백구십 원이죠. 오천만 원이 보장되는데 액에 팔백구십만 원밖에 보험료가 안 들어요. 그 얘기는 싸다는 얘기죠. 보험료가 싸다는 얘기는 뭘까요? 보험금 청구하는 확률이 낮다는 거예요. 보험 옆에 보면 보험료가 이게 예를 들어서 암 같은 경우 오천만 원이면 육만 원이 넘어갑니다. 그 얘기는 뭘까요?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타가기 때문에 보험료가 비싸다. 반대로 상해 입원 의료비는, 그러니까 상해로 입원하는 경우가 의외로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뭐 교통사고 나서 입원하는데 사실 주위에서 뭐, 뭐 크게 다쳐서 입원하는 거 티비에서 많이 나오지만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팔백구십 원. 그 다음에 통원 의료비 이런 것도 나온다. 그래서 보통 병원 통원하면 잘 실비 청구를 안 합니다. 뭐 오천 원 나오고 하는 거. 그게 너무 많았을 경우는 우선은 다음에 보험 가입할 때 힘들기 때문에 너무 소액은 보험금 청구를 하는 것이 좀 안 좋을 수도 있고요. 물론 내가 이제 더 이상 보험을 가입할 게 없다라고 하면 그때는 뭐 짜잘한 것도 다 할 수가 있겠지만 될 수가 있고요. 좀 자세히 한번 봐볼게요. 우선 제일 위를 보면 상해로 입원 치료 시에 상해로 치료를 할 목적에서 입원실료, 그러니까 병원비가 나오겠죠. 입원료, 이제 병실료를 얘기를 한 거죠. 그 다음에 입원 재비용, 옆에 입원 수술비. 그러니까 입원해서 수술받고 검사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나오는 거죠. 그 밑에 보면 국민건강보험에서 정한 요양급여, 의료급여법에서 정한 의료급여 중 본인 부담금의 구십 퍼센트. 그러니까 보험 적용이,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것의 구십 퍼센트와 비급여의 팔십 퍼센트의 합계. 그러니까 둘 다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병원 입원해서 오천만 원 이하일 경우는 대부분 나온다고 보면 돼요. 단 급여 중 본인 부담금의 십 퍼센트와 비급여액의 이십 퍼센트 합계액이 매년 해당일로부터 계산하여 연간 이백만 원 초과 금액은 뭐 보상. 이게 좀 복잡하게 써져 있는데 요, 요거는 뭐 크게 모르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비급여, 상급 병실료 차액은 제외. 그러니까 뭐냐?
너무 높은 일 인실, 이 인실 같은 경우는 그 차액은, 어, 거기까지는 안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실비로 일 인실 써도 일 인실 가격까지는 안 나온다라는 부분이고요. 입원 시 실제 사용 병실과 기준 병실의 병실료 차익에서 오십 퍼센트 뗀 금액. 그러니까 일일 평균 한 십만 원까지는 나오는데 이십만 원짜리를 입원한 거예요. 그러면 그 차이가 십만 원이죠. 십만 원의 오십 퍼센트인 오만 원까지 나온다. 추가적으로. 그 밑에 보면 건-, 국민건강보험 또는 의료급여법을 적용받지 못한 경우는 본인이 부담한 금액의 사십 퍼센트를 가입금액 한도 내에서 보장을 한다라는 것이고요. 밑에 보면 뭐 이게 자동차 보험, 산재보험, 그 다음에 뭐 외국 소재 의료기관, 그러니까 다른 데서 어떤 그 사회보험이죠. 적용이 되면 실비에서 안 나온다라는 것이고요. 그 밑에 보면 이제 통원비입니다. 통원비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상해로 우선은 다쳤을 때, 상해면 뭐죠? 외부 충격에 의해서 예상치 못한 급격한 외부 충격에 의해서 나의 신체에서 어떤 기능적으로 상실이 일어났을 경우 외래 재비용, 외래 수술비 보상. 그러니까 통원으로 뭐 치료를 받던 여기에 대한 부분은 나오는 거고요. 우선은 그 개당 해, 어, 해당일로부터 일 년간 백팔십의 한도. 그러니까 백팔십 번까지는 된다. 그러니까 사실은 통원 뭐 매일 간 사람 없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나온다라고 볼 수는 있고요. 공제금액 만 원과 공제 기준금액 중 큰 금액을 공제. 그러니까 만 원 밑은 안 되는 거예요. 만 원 이상인 경우만 되는 거고, 뭐 의원, 치과의원, 한의원, 조산원, 보건소 뭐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만 오천 원과 공제 기준 금액 중 큰 금액, 종합병원이나 병원, 치과병원, 한방병원, 요양병원은 만 오천 원까지는 공제를 한다는 거. 그러니까 만 오천 원 넘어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병원, 종, 종합 전문 요양기관이라든지 아니면 상급 종합병원 이런 경우는 이만 원 이상이 돼야 된다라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한 일, 이만 원짜리 정도는, 어, 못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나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밑을 보면 이제 약제비죠. 약제비, 처방조제비, 병원에서 처방을 받은 그 약값이고요. 팔천 원과 공제 기준 금액 중 큰 금액. 그러니까 우선 팔천 원 이상인 것들을 봐야 되는 거고요. 처방전 한 건당. 그러니까 약값이 팔천 원 미만은 못 받는 거예요. 국민건강과 의료급여법을 적용받지 못한 경우 본인 부담한 금액에서 공제금액 차감 후 사십 퍼센트 해당 액을 지급. 그러니까 다 주는 게 아니라 공제금액 차감하고 사십 퍼센트 지급한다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약값이 꽤 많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은 삼십오 세 그럼 단독 실비를 봐볼게요. 과연 이 실비가 아까 전에 그게 한 가지 빠져있죠. 그래서 보면 이거와 똑같이 이게 상해였고요. 질병도 있죠. 질병 입원 의료비, 질병 통원비, 질병 조제비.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지가 한 세트다. 이것이 실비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삼십오 세 남성일 경우 실비가 얼마냐? 약 현재 보면 한 만 삼천 원 정도 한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현재 일 년 남 일 년 만기라고 써져 있어요. 뭐냐? 일 년 이후에 보험료는 인상이 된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실비 중에서 예전에 가입했던 것들은 보면 삼 년 갱신형이 있고요. 또 이것보다 더 긴 갱신형도 있습니다. 그것들은 더 낫죠. 예전에 그래서 가입한 것들은 더 좋다라는 거예요, 실비가. 왜냐? 만기가 갱신형이 좀 길고, 그 다음에 지금은 급여의 구십 퍼센트, 비급여의 팔십 퍼센트죠. 하지만 예전에는 구십 퍼센트 다 보장해줬고 백 퍼센트인 경우도 있었어요. 아주 이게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보장 내용 변경 주기라고 있습니다. 이게 최대 십오 년인데 십오 년 뒤에는 현재는 급여 구십 퍼센트, 비급여 팔십 퍼센트 주고 있는데 이 비중이 바뀔 수도 있다. 그러니까 보험사에서 이 조건을 바꿀 수가 있고 지금 가입한 사람들은 거기에 따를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예전 거는 이게 없어요. 이 조항이 없어요. 최대 십오 년. 그래서 예전에 가입한 사람들은 그냥 죽을 때까지 그냥 삼 년 갱신형이면 보험료 올라가지 구십 퍼센트 보장되는 건 똑같았는데 이 지금 현재 가입했었을 때는 조건이 바뀔 수도 있다. 어떻게 봤었을 때 좀 안 좋은 부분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겠죠. 사십오 세일 경우는 보험료가 더 올라가겠죠. 사십오 세 같은 경우는 현재 단독 실비일 경우는 이만 사천 원. 이십 대일 경우는 만 원도 안 해요. 단독 실비는 한 육천 원 정도 합니다. 칠천 원. 근데 실비 다 비싸게 들죠. 왜 그러냐? 나도 모르는 특약이라든지 그런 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보험 설계사가 실비만 들었을 때는 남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담보를 껴서 팔려고 해서 실비가 비싸게끔 느끼지만 이십 대 때는 만 원도 안 한다. 사십오 세 여성일 경우는 이만 사천 원이고요. 이만 오천 원. <clears throat> 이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의 그 조건이고요. 오십칠 세의 경우는 보험료가 한 삼만 천 원, 남자일 경우는 보면 실손 의료비 오천만 원, 실손 통원 삼십, 실손 질병 입원비 오천, 그다음 질병 통원비 삼십 세트라고 했죠. 그리고 제일 보험료가 비싼 게 질병 입원 의료비가 오천만 원의 경우 이만 천 원이죠. 이 세 가지를 합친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 그 얘기가 뭘까요? 그만큼 질병으로 입원한 경우가 많고 거기에 보험료가 많이 나온다라는 부분이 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대 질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그러니까 실비 다음에 중요한 거는 암, 뇌혈관, 심장혈관 질환이 가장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특약을 여유가 된다면 아까 얘기했던 단독 실비의 보험료가 거기에다가 추가를 더 들고 싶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는 이 삼 대 질병을 넣어야 됩니다. 그런데 뇌혈관 질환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고 각 담보가 틀려요. 생보사에서 현재 가입을 하려면 뇌출혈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만약에 이 가입을 해갖고 뇌혈전이 걸린 거예요. 뇌혈전. 뇌경색이라고 하죠. 뇌경색이 걸렸어요. 그러면 뇌출혈 담보로 보험을 가입했더라도 보험금이 나올까요? 어떨, 어떨 것 같으세요? 나올 것 같으세요? 나올 것 같으세요? 안 돼 있잖아요, 이게. 안 나오죠? 뇌출혈은 작은 담보예요. 뇌출혈만 꼭 나와야지만 이 보험금이 나옵니다. 그래서 생, 생명보험 사건은 뇌출혈로 가입을 하면 안 되죠. 여기 가입하면 안 됩니다. 손해보험사는 현재 뇌혈관 질환과 뇌졸중 담보가 있어요. 그래서 적어도 뭐 이십 대, 삼십 대일 경우는 뇌혈관 질환이 일 분 들어가고요. 지금은 대부분 뇌졸중밖에는 가입이 안 됩니다. 뇌졸중이라도 가입을 해야겠죠? 그나마 뇌 관련된 혈관 질환 중에서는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뇌졸중에 포함이 되고, 이걸 가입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뭐냐? 기타 뇌혈관 및 후유 장애일 경우는 안 됩니다. 그래도 뇌졸중 담보까지는 들자. 뇌졸중은 뇌출혈과 뇌경색이 다 보장이 되기 때문에 볼 수가 있고요. 뇌졸중 발생 비율을 봐볼게요. 뇌경색이 육십오 퍼센트, 뇌출혈 삼십오 퍼센트. 뇌출혈 담보는 극히 일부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뇌경색과 뇌출혈 다 담보가 되는 뇌졸중 담보를 가입을 해야 되고요.
보면 우선 동양권에서는 서양인에 비해서 뇌출혈 비율이 상당히 좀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그 최근 들어서는 뇌경색 계속 증가가 되고 있어요. 뇌경색. 보면 뇌졸중 발생 건수 보면 계속적으로 늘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은 심장 관련된 혈관 질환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심장 질환은 가장 넓은 의미는 허혈성 심장 질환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협심증과 급성 심근경색을 전부 다 보장을 해주는데, 이 담보는 손해보험사에서도 젊은 나이 때밖에 가입이 안 되고요. 또 가입이 되더라도 많이 됐을 경우 이십 대 이하일 경우 천만 원 정도 되고요. 삼십 대 넘어가면 뭐 오백만 원, 삼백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대부분은 급성 심근경색으로 가입을 하고요. 발생 빈도를 봐보겠습니다. 이 대 질환의 보장 범위를 보면 급성 심근경색 전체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좀 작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허혈성이 제일 좋지만 허혈성은 가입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은 급성 심근경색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여기서 보더라도 뇌혈관이 제일 크죠. 그 다음에 뇌졸중, 그 다음 뇌출혈. 그래서 뇌졸중 정도로 삼십 대 이상은 들어가야 된다 라는 부분이고요. 결론적으로 뇌혈관과 허혈성이 계속 멸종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 보험은 심지어는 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도 뇌혈관과 허혈성 질환에 가입됐었어요. 근데 이거를 보험사가 워낙 보험금을 많이 타가니까 없앤 거죠, 담보를. 이게 안 남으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거의 뇌혈관과 허혈성은 가입이 좀 쉽진 않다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이 이제 질병후유장애죠. 질병후유장애 같은 경우는 보통이 이제 이런 식으로 넣었을 경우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제는 삼 대 질환에 실비를 넣었을 경우 이제 어떻게 바뀌냐. 아까는 단독 실비만 봤었죠. 근데 이제는 단독 실비에 삼 대 질환을 넣었을 때 이 증권이 어떻게 바뀌느냐 봐보겠습니다. 우선은 이거는 뭐냐, 기본 담보라고 하는 거예요. 기본 담보 뭐냐? 내가 들고 싶은 거는 실비에다 삼 대 질환 딱 넣고 싶어요. 근데 여기 있는 건 지금 일반 상해 후유장애, 질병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애, 일반 상해 사망, 일반 상해 사망 추가.
뭐죠? 내가 원하는 보험이 아니에요. 근데 왜 들어있을까요? 이거는 보험사에서 이거를 가입을 안 하면 우리는 니, 네가 가입하고 싶은 실비와 삼 대 진단 보험을 가입을 안 받아주겠다 라고 하는 겁니다. 치사합니까? 안 치사합니까? 치사하죠. 엄청 치사하죠. 보험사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치사하게 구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쩔 수 없이 기본담보는 넣어야 되고요. 그러면 스마트하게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엔 기본담보 중에서 싼 것들을 몇 개 넣는 거죠. 그래서 보험사 선택 왜 중요하냐? 같은 실비와 삼 대를 뭐 예를 들어서 실비 똑같다고 했죠. 오천에 삼십만 원. 거기서 삼 대 질환 예를 들어서 이천만 원씩 넣는다 라고 하면 기본담보가 싼 걸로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그거는 그때마다 틀리다. 내 나이대와 내가 보험을 가입하고자 하는 시점이 언제냐에 따라서 어떨 때는 케이비손해보험, 어떨 때는 메리츠, 이렇게 회사마다 제일 유리할 때가 따로 있기 때문에 그것은 내가 가입하는 순간에 한번 가입 설계를 한번 실제로 해봐야 됩니다. 그 밑, 아까는 기본 담보였군요. 이제 암진단비가 나오죠. 암진단비 이천만 원을 넣었고요. 그랬더니 기-, 보험료가 이만 오천구백사십 원. 나이대가 삼십오 세 남성일 경우고요. 이천만 원 넣었더니 한 이만 오천 원, 한 천만 원당 만 한 이천 원 선 되네요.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고요. 유사암 진단비, 암을 넣을 때 이제는 유사암을 따로 떼놔요. 그것이 뭐냐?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이거는 암도 아니고 암 비스무리한 거죠. 암 되기 직전의 단계. 그래서 유사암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거는 예전에는 이천만 원인데 이천만 원 다 줬습니다. 근데 이제는 워낙 많이 걸리니까 따로 떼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걸렸을 때는 이천만 원 주는 것이 아니라 이백만 원만 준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 뇌혈관 진단비가 있네요. 아까 삼십 대이기 때문에 제가 몇백만 원밖에 안 들어간다고 했죠. 그래서 삼십 대는 현재 한 삼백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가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뇌졸중으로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최대한 뇌혈관 질환 넣을 수 있으면 최대한 많이 넣고, 워낙 보장 범위가 넓으니까. 그 다음에 뇌졸중 천칠백만 원. 더 늘릴 수도 있죠. 하지만 이거 늘리면 늘릴수록 보험료가 만 삼천 원에서 더 올라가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그 금액 정도. 그러니까 결국에는 많이 넣을 수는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가 얼마를 부담 없이 넣을 수가 있느냐. 결론적으로 이십 년 동안에 내가 보험료를 얼마를 낼 수가 있느냐. 나는 칠만 원까지 낼 수가 있겠다. 보장 보험료로. 그럼 칠만 원 맞춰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허혈성 심장질환, 이게 크다고 했죠. 이것도 삼백만 원까지밖에 안 들어가니까 그 이후로는 급성심근경색에 넣어서 합의 이천, 합의 이천, 암도 이천 이런 식으로 넣으면 삼 대 질환을 이천만 원씩 넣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어, 보험료는 한 칠만 오천 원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실비 포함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실비보험과 어, 삼 대 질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